죽었나? 어, 근데 죽으면 좋겠는데 오히려. 아니 이게 왜 살아요? 야, 빨리 죽어. 아니 막아버리면 어떡해? 어? 기회다. 난, 나는 죽으려고 했는데. 어우, 저 방금 약간 카이도우였어요. 어, 죽으려고 앞으로 밀었거든? 근데 역으로 막아버렸어. 진짜 카이, 카이도우였어요. 어. 하늘섬에서 떨어진 카이도우처럼. 아, 요번에도 죽는 것에 실패했나 하면서 막, 와, 개지렸다. <laughs> No soul no slayer. 아, 왜 제, 제 평균이에요? 뭐 나 이분 내 시청자 아닐 수도 있잖아. 아닐걸? 내 시청자 아니, 아닐 것 같은데. 아이, 대, 뭔 한국 사람이라고 내 시청자겠어? 아니야, 무조건 아니야. 푼 확률, 아니 뭔 소리예요? 아니야. 오, 핑보소. 핑보소 말이 너무야 쉽지 않네. 전혀 그런 쪽으로 생각 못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와, 이름이 도이짱이야? 귀엽다. 고백해서 혼내줘요. 갑자기? 귀엽다는 그 한 말 한마디 때문에? 어이가 없네. 아, 핑 튀어서 안 보여. 이게 죽네. 야메테 쿠라사이. 오! 오, 쉣! 내 콤보력 살아있는데? 야메테 쿠다사이. 이게 왜 이득이에요, 씨발. 씨발! 아, 얘 구프 안점 있지. 아, 또 backstep 해야 돼?
풀었는데? 후. 버스 쓸 수밖에 없지. 안 쓰면 말도 안 되는 거였어. 휘! 짱짱! 브리짓 괴롭히는 거 좋아한다고요? 아니, 뭔 소리야. 뭐야? 뭐에 맞았냐? 아, 공캔 날라인데 씨. 내 대가리! 승용. 이 사람은 공중을 잘 안 날아다니네요. 롤링 도는 거 확실한 상황 아니면 그냥 지상에서 기본기 헛칠 때까지 기다려야겠다. 오 대오 가르마요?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좀 잘생기긴 했죠. 음, 저도 알고 있어요. 너무 칭찬하면 사실 좀 그래. 이거 아! <laughs> 씨발. 재밌어요? 뭔 소리지? 집중해야 돼.
어! 응, 몰라? <laughs> 아이, 잡히면 뭐, 막히면 죽으면 되지 뭐. 흉. 기모지. 그 뭐지? 승룡 로망 돌려주면 안 되나? 안 되는 거, 아, 되던 게 안 되니까 재미없네 갑자기. 숭레반. <laughs> 아, 바꿔드릴게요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어, 근데 치프 어렵다고요? 그 나중에 좀 더 게임 하시다 보면 알게 될 거예요. 어, 그 치프전이 존나 정신없는데 쳐내느라 <laughs> 쳐내다 게임 끝나요. 아니 뭘 내가 넘버원이야. 나 말고 잘하는 사람들 다 많은데. 이제 치프 안 해. 난 슬레이어해. 저는 그냥 접었어요. 저 그래서 요즘 치프 정보가 좀 딸려요 많이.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. 난자완이요? 난자완스 생각나네. 아씨. 아, 슬레이 얘기하니까 슬레이어 하고 싶네. 아, 조니 해야겠다. 맞아. 조니 안 했다 오늘. 오늘은 딸 안 치나요? 그렇게 물어보시면은 죄송한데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? 아, 우리 방이니까 슬레이어 한다고 무, 알지. 어? 만약에 모르는 사람들이 왔을 때 오늘은 딸 안 치나요? 하고 물어보면은 어떻게 저를 뭐라고 알겠어요 사람들이. 아이 육피 중독자야. 착지 delay 맞았어. 나는 법왕을 끝까지 해. 왜? 십 개이니까.
음. 아, 아 진짜 게이가 아니라 그냥 그, 그렇다 그, 그거죠. 어, 야 이거 육 피로 이거 좀 사기캐네. 아니 세상에 어떻게 해서 이걸 육 피로 쳐요. 아, 저 아비토 사인 보고 막아요. 그렇지. 와, 콤보 진짜 내가 와 진짜 너무 멋있다. <laughs> 저 방금 소프 이터였어요. 홀직하면 저게 피해진다는 사실. 오! 어, 나 조니 왜 이렇게 폼이 좋지 오늘? 조니 고르니까 잘 되는데? 아이 뭐야 왜 스테인 안 지워져? 딜캐는 안 돼요. 그냥 점프가 되지. 근데 저기서도 테스타가 오케이 하면 딜캐 그거 뭐야 그거 돼요. 와, 또 육 피해? 오늘 왜 이리 법왕병이 심해졌어? 아, 제가 라운드 하나 앞서가고 있으니까 법왕하는 거예요. 아니 여기서 그냥 걸리면 이득이고 안 걸려도 그냥 내 턴이야 계속. 아니 대시 더스트는 삑사리잖아요. 아 착지 delay 맞았어. 내 점프.
와, 어, 존나 뻔뻔한데 이 사람? <laughs> 잘했다. 어, 나 여기서 잡기 나올 거라 생각도 못했어. 그냥 아, 이케이 쓰겠네 해서 가대야지 했는데 잘했다. 음. 음.